운동 끝났습니다. 등 운동 최고. 등을 쓸 수가 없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이거 후시 녹음을 하는 거는 예전부터 너무 어색해가지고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요거는 어쩔 수 없이 좀 해야겠군요. 예, 마스크가 아니라 마이크 앞에 앉은 김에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운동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거는 언제나 언제나 마음속 한켠 간직을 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하시는 것처럼 새해가 되거나 배가 조금 볼록하게 귀엽게 나왔거나
오늘은 겁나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슬리퍼를 신고 갈 거예요.
살이 좀 붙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요.
굉장히 덥네요.
그리고는 저 역시 현실과 타협하면서 잘 살아왔습니다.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행복하게 살면 됐지. 제가 약간 평화주의자라 가지고 두루두루 좀 좋게 좋게 살자 이런 게 좀 있어가지고.
또 운동 갈 시간. 우는 거 아니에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전동 드릴을 쥐었는데 예전만큼 가볍지가 않더라고요. 나의 팔 힘이 떨어졌구나, 근력이 없어졌구나, 체력을 키워야겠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의 목표는 지방을 덜고 근육을 붙이는 게 목표입니다.
벌써 가을이 된 것만 같은 그런 느낌.
헬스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머신을 다룰 줄도 몰랐고 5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PT 적금을 들었습니다. 월 20만 원씩 100만 원을 모았죠. 야, 명품 가방을 사는 것 대신 명품 구두를 사는 것 대신, 야, 이게 내가 내 자신이 내가 인간 샤넬이 되겠노라.
근데 좀 춥다.
네, 그렇게 원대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오늘은 주말입니다. 운동 끝나고 밥 먹을 거예요. 신발에 모래가. 오늘은 공복에 운동을 하는 거라 가지고 배가 상당히 고픕니다. 그래서 방금도 코어에 힘이 안 잡혀서 자빠질 뻔했죠.
아, 네. 저거는 아침 7시쯤이라서 굉장히 졸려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9월 말 쌈짓돈을 들고 처음으로 헬스장을 등록했어요. 저의 첫 도전이 시작이 되었던 거죠. 이 이야기는 4개월 동안 저의 헬린이 성장 일기이며 굉장히 많은 에피소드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살찔 때랑 살 빠졌을 때랑 비교샷도 준비되어 있어요. 기대해주세요. 저때 보시면은 머리색이 갈색입니다. 제가 염색도 하기 전 4개월 전의 모습이고, 저도 운동이 된 상태인데도 배가 살짝 나와 있죠. 제가 처음에는 복부가 경도 비만이었어요. 복부가. 어느 정도 이제 배가 좀 홀쭉해지기 시작을 했고, 저게 스미스 머신이거든요. 저걸로 스쿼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스쿼트.
비가 엄청 옵니다. 집에 가는 길인데. 요거 쓰고 갈까? 요거? 뭐지? 아, 나이키면 써야지. 오!
아, 비 다 맞았네, 다 맞았어. 어머, 세상에. 어이구, 뒤에가 아주 한층 더 또 섹시해졌네.
이제는 스쿼트를 스미스 머신으로 하지 않고 바벨을 빼서 프리 웨이트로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5,
아, 이거 처음 했을 때가 정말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데, 아, 중심도 못 잡겠더라니까요.
6, 7,
그래도 프리 웨이트로 하는 게 코어를 잡는 것에는 정말 탁월합니다.
1번.
운동을 하면서 쉽지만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운동이 끝나고 나면 항상 즐거웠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오늘도 이렇게 해냈구나. 이런 성취감이 있다고나 해야 될까요? 이제 저렇게 복근이 이제 어느 정도 잡혀가기 시작을 합니다. 허리통도 정말 많이 작아졌어요. 확실히 옷태가 달라졌습니다.
등 운동이 너무 잘 됐어요. 여러분 어떡하죠? 문 열고 못 나갑니다. 등이 너무 커져서 광배 접고 나가야 돼. 응, 그렇지.
가운데 척추에 따라서 들어간 게 기립근입니다. 예전에는 저게 하나도 없었거든요. 어느 순간 거울을 보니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거 무슨 병 걸리는 줄 알고. 근데 그게 기립근이더라고요. 그러던 어느 날 팔 한쪽에서 이제 빨간 반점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깜짝 놀랐어요. 뭔 점이지? 전방위가 막 전방전박 해가지고 날 바로 피부과를 달려갔습니다.
지켜볼 거예요. 이게 많아지면 큰 병원 가서 무슨 검사? 혈액 검사 하셔야 돼.
어,
혈관이 터지는 게 좋은 거예요, 아니에요? 안 되지, 터지면.
아니에요.
그지? 그럼 연고만 하나 줄 테니까 연고를 많이 바르면 돼.
아마도 헬스 때문이니까, 아, <laughs> 네.
가능성이 99% 같아, 내 느낌에는. 예. 결혼 아직 안 하셨죠?
네, 아직 미혼입니다.
예. 혈관이 터질 이유가 있어, 없어?
없죠.
없잖아. 몸이 어디 안 좋은 것도 아니고, 그지?
네, 건강합니다.
약국에서 약을 받았습니다. 가격은 1,700원. 휴, 싸서 다행이다. <laughs>
선생님께서 당분간 헬스를 쉬라고 하니까 내일부터는 팔을 안 쓰는 하체 루틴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쉴 순 없지.
이제부터 운동에 본격적으로 재미를 붙인 상태이기 때문에 집 옥상에다가 옥짐을 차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어, 도와주는 거야? 도와준 거지. 나 아까 지가 도와줬잖아.
우와.
근데?
아, 힘들어. 이렇게 해가지고 체지방도 줄이고 할 수 있겠죠? 저는 지금 코스트코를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코스트코 유료 회원이 아니에요. 1년에 3만 원 넘게 내고 싶지 않아. 나 혼자 사는데 많이 이용하지도 않잖아요. 그래서 코스트코 상품권은 당근 마켓에서 사는 겁니다. 코스트코 상품권 득템.
운동을 하면서 정말 달라진 점은 저의 식습관이 정말 정말 좋아졌습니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의 영양 성분을 쫙 짜져가지고 그냥 5대 3대 2 비율로 음식을 직접 해먹기 시작을 합니다.
<laughs> 이게 아주 단백질 덩어리예요. 닭가슴살 질리신 분들은 무조건 이거 드세요. 블루베리 여기 있다. 요거 나중에 요거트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거든요. 헐, 지금 제가 타야 되는 버스가 제 눈앞에서 지나갔습니다. 근데 배차 간격 15분인데? 어떻게 집에 가죠? 지금 가방이 어마어마하게 무겁습니다. 이거는 엄마랑 반띵을 하겠습니다. 생선을 좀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저예요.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완전 유튜버 같네요.
미팅이 있을 때는 식사 대신에 간단하게 차를 먹으면서 카페에서 미팅을 하거나 회사 회의실에서 미팅을 잡았어요.
예뻐. What?
그렇게 또 식단을 열심히 했지만
네, 여러분 자, 짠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도 이따금씩 맥주도 한잔 해주고 그랬습니다.
짠.
저의 인바디 성적표입니다. 골격 근량이 1.3kg가 올라갔고 지방만 마이너스 4kg. 지방을 빼면서 근육을 올리는 게 이게 얼마나 힘든 건지 몰라요. 진짜 너무. 보시면 골격근량이 계속 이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체지방률은 22%까지. 이 시점이 제가 PT가 딱 끝날 때쯤이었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너무 야위였어요. 너무 말라진 것 같은. 제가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야위기만 한 몸매가 아닙니다. 제가 분명히 건강하고자 운동을 시작을 했는데 이 몸이 사람이 야위여가지고 아니 매가리가 없어 보여. 그래서 어느 정도 증량을 합니다. 살짝 증량이 된 게 보이시죠? 그렇게 야위였다라고 보이기보다는 약간 탄탄해진 몸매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는 PT 없이 저 혼자 운동을 하기 시작을 했어요. 50분 수업에 7만 원씩 투자하는 게 정말 쉽지만은 않거든요. 나중에 자립해서 혼자 할 수 있는 내가 되기 위해서 수업 시간에 정말 정말 열심히 배웠어요. 예습도 해가고 복습도 해가고 선생님이 가르쳐줄 때 중간중간에 동영상 촬영까지 해가면서 정말 열심히 배웠답니다. 네, 저렇게 이제 운동을 가면은 스트레칭부터 시작을 해요. 스트레칭을 해야지 가동 범위가 잘 나오거든요. 그리고 부상의 위험도 없답니다. 헬스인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부상이에요, 부상. 부상을 입으면은 운동을 못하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보디빌딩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보디빌딩이라는 뜻이 뭐겠어요? 몸을 건설하다. 제가 나약한 부분이 어깨입니다. 어깨가 살짝 좁아가지고 어깨를 위주로 좀 운동을 해주고 round shoulder가 있어요. 제가 생각보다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것보다 남달라요. 그래서 약간의 몸이 앞으로 말려있는 그게 있습니다. 그래서 등 운동을 해주면은 잘 펴지거든요. 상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건설을 좀 해줬어요. 어느 순간 체형이 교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round shoulder가 사라졌어요. 이제부터는 스쿼트에 욕심을 부리기 시작을 합니다. 처음에 바벨로만 하는 것도 힘들었던 저인데 이제는 곧잘 하죠. 시간이 좀 더 흐른 뒤에는 40kg 하는 게 약간은 가볍습니다. 훨씬 더 잘해졌죠.
오늘 제 몸무게를 넘어서는 중량을 늘리는 날입니다. 긴장되네요. 파이팅!
제가 어느 순간 손에 이제 스트랩을 끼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장비가 하나 둘씩 늘더라고요.
Face pull이라는 삼각근 후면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등이 상당히 좋아진 게 보이시죠? 제가 원래 이제 운동을 할 때 이렇게 나시만 입고 하진 않고요. 원래 후리스를 입고 있다가 등 운동을 할 때는 거울을 좀 보면서 근육 움직임을 보고자 나시를 입습니다. <laughs>
저는 이거 앉아가지고 제가 지금 자세가 잘 나오고 있는지가 궁금해가지고.
응, 응. 그러니까. 그대로, 그대로.
광배가 옆으로 펼쳐지는 게 보이시죠? 또 광배 조금만 더 나오면은 날개가 펴져가지고 집에 갈 때 날아갈 수도 있을걸요?
운동이 끝났습니다. 이제 화장실. <laughs> 아, 힘들어. 힘들어요. 여기도 다쳤어요. 코도 다치고 여기도 다치고 안 다치는 데가 없어. 물이 들어가면 안 되니까 사실은 지금 표시도 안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전에는 6kg밖에 들지 못했지만 지금은 12kg도 거뜬히 듭니다. 제가 상체가 좀 약하다고 했잖아요. 하체는 좀 좋은 편인데 그 대신에 힙이 살짝 약하거든요. 힙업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한참 살쪘을 때 저 다리 좀 보십시오. 너무 귀엽죠? 어이구, 어이구, 신생아 다리 같아요. 신생아 다리. 상체도 어깨 라인이 전혀 없었습니다. 저 바지가 우선 안 맞아서 단추를 못 잠갔고요. 굉장히 배가 귀엽죠? 깜찍뽀짝하죠? 좀 전에 바지랑 똑같은 바지입니다. 살만 빠진 게 아니라 근육이 붙었기 때문에 아우 탄력이 아우 세상에 이거 나 만져보라고 하고 싶네. 이거 어떻게 이거 너무 그 촉감이 좋은데 어디다가 뭐 공유할 방법이 없네. 엉덩이도 좀 좋아졌습니다. 근데 운동을 하니까 확실히 옷바디가 달라지고 눈바디가 달라지고 다리 살도 빠지고 허리는 잘록해지고 예전에 저의 라이브 방송 때 모습을 보시면은 어깨가 둥글둥글하죠. <laughs> 둥글둥글하고 팔뚝살도 이게 많았던 게 보입니다. 지금은 어깨도 이렇게 살아나고 살도 많이 빠졌죠. 턱선도 많이 살아났습니다. 지금까지 한 것 중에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많은데 운동을 시작한 것도 그 중에 한 자리를 차지할 것 같습니다. 미적으로 이뻐지고 멋있어진다는 걸 떠나서 때로는 극한으로 몸을 움직이고 생각을 비우고 오로지 그 시간에 집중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시간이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에 할 말이 굉장히 많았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운동 쪽으로도 가끔씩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들숨의 건강을, 날숨의 재력을, 그리고 득근하십시오.